정지 먹었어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정지 먹었어. 방금 확인했는데 방송 키려고 이제 롤 키니까 정지 먹었더라고. <clears throat> 네. 십사 일 이 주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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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맵핵 때문에 정지를 당, 당한 건 아니고, 아니 근데 이게 정지 먹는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 거지? 한 판으로 맞, 한 판으로도 당할 수 있나? <clears throat> 한 판으로도 당할 수 있나 정지가? 욕 받았냐고? 아니 나 욕한 적 없는데? 어제 디도스 당했잖아. 그때 탈주해가지고 정지 먹은 것 같은데 아마. 근데 그거 한 판으로 이게 십사 일 정지가 나오나? 못한 적이 있긴 한데, 물론 좀 박은 적이 좀 못해가지고 좀 박은 적이 있긴 한데, 근데 멀쩡하다가 갑자기 이게 십사 일 정지 받아가지고 어제 디도스 때문인 것 같은데. 정지 내용이요? 몰라요. 모르겠는데? 밥줄 끊겼다는데? 어제 이제 디도스 한번 당했잖아. 이때 문의하면 풀어주냐고? 모르지 나는. 나 처음 당해보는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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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 뭐 롤을 안 해도 크게 상관없는데 이제 이 방송을 못하, 방송에서 할 게 없네 이러면. 녹화 있지 않냐고? 녹화 있죠? 있긴 있지 녹화가? 언제지 저게? 음, 이땐가? 아, 다음 판인가? <clears throat> 어, 방송에서 할 거 없는데. 근데 이제 타이밍상 이때 같긴 한데.
아 근데 세븐 인간 난 이거야 돼.
해봤어요? 남자네 하고에 나를
에, 한
나오나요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오케이, 없죠.
슈. 아. 두 아. 두스 걸렸어. 아, 디, 뭐야 이거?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 적을 첫
갈러, 계획대로 좀 하자.
왜 정지당했냐고?
챔프 순간이동 하잖아.
아니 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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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도스 당했잖아. 방금 튕겼잖아.
나만 그런 거 보여? 챔, 챔프 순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클리드라 그런가.
같은 팀이야, 같은 팀. 클리드.
난 너희들 머리.
아니 안 움직이는 게 챔프가 이래가지고 가만히 서 있던 거거든요.
아니 내 말이 들려? 치지직? 돼 이거.
안 움직이잖아 씨발 챔프가. <clears throat>
아.
모르겠어. 근데 이것 때문에 정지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때 같긴 한데 음...
빠빠빠빠빠. 제발. 아니 치지직 내 말 들려? 나 네이버가 안 들어가져요. 네이버가 안 들어가져. 유튜브도 안 들어가지네. 아씨. 되는 게 없네.
욕설은 내가 한 적이 없는데 채팅 꺼져, 채팅 안 치지 않아. <clears throat> 어제 혹시 제가 시청, 시청자분들과 칼바람을 할 때 혹시 욕을 했나요?
채팅 보인, 나, 나 방송 보인다고?
<laughs> 혹시 씨와 제가 어제 시청자분들이랑 칼바람을 할 때 오인큐를 할 때 혹시 제가 욕을 했나요? 채팅으로? 기억이 안 나는데? 그때 그때만 채팅 키고 어, 채팅을 난 안 치니까 랭게임에서.
방송 안 보이는 것 같은데?
그래 애초에 난 채팅을 안 쳐. 정지 이유? 리그 오브 레전드. 아 밥줄 끊겼잖아. 부정 게임, 게임 방해 행위. 부정 게임 방해인 거 보니까 게임을 안 한 이거 같은데.
빠빠. 안 들어가져요. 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.
모르겠는데? <clears throat> 정지 정지 제재 내역 처음인 거 맞지 이거? 이거 뭐 리, 없죠? 정지 당한 적 있으면 여기 뭐 있을 거 아니야 다른 게.
채팅이나 켜볼까? 무슨 일이 발생하고
이게 처음 정지 아니야? 이때 원래 채팅 나 안 키다가 어제 이제 디도스 당해가지고 처음 켰는데 그때 이후에 몰라 탈주해가지고 그런 게 아닐까?
채팅이나 켜볼까? 무슨 일이 발생하고.
뭐 욕설이면은 뭐 책임인데 탈주니까 십사 일 정지 바뀐 거 같은데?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안돼, 가지마. 으악.
적에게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고객 지원해야 된다고? 메일이요? 메일? 메일 뭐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데 어, 뭐랑 연결돼 있지? 보고.
트타는 왜 정지 안 당했냐고? 그거까진 모르겠는데. 아니, 다른 판도 몇 번 마탱이 간 적이 있긴 한데 트타가 정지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모르잖아. 근데 메일은 모르겠다. 메일 뭐랑 연동돼 있는지. <clears throat> 아, 게임 중이야? 글쎄, 모르겠는데. 네, 인터넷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게임 아이디 보니까 디도스 당한 판이 맞다고. 게임 아이디를 어떻게 알아? 게임 아이디가 뭔 말이야? 클라에 떠요? 아, 요거? 아, 이게 사유야? 이 게임 아이디를 어떻게 알아 그러면? 아, 요거? 요, 요걸 어떻게 하는데? 클라 전적 검색? 아, 근데 내가 클라를 못 들어가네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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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클라를 못 들어가서 확인을 못하네? 뭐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롤방송을 못해요 이제. 방송 이제 키려고 켰는데 정지당했더라고. 이거 이 주 동안 밥줄이 끊겼다는데요? 부캐 없는데. 일단 오케이.